안녕하세요. 저는 UCA 센터장 김현희라고 합니다. 이제 거의 입시가 다 끝나가요. 저희가 오늘 전달해드릴 내용은 고교 학점제라는 내용인데요. 이제 뭐 미래 사회가 지금 굉장히 뭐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바뀌고 있다, 그렇죠? 그래서 아이들에게 또 학생들에게 요구하는 그런 역량들도 달라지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발 맞춰서 바뀌는 사회에 맞춰서 학교의 교육도 바꾸겠다고 이제 정부에서 이제 발표한 제도가 고교 학점제라는 제도인데요. 쉽게 말하면 대학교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대학생들도 수강 신청을 한다, 그렇죠? 수강 신청을 하는데 필수 과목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외의 과목은 본인이 듣고 싶은 과목을 선택해서 듣는 것처럼 대학교의 시스템을 이제 고등학교까지 가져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. 현 초등학교 6학년부터 이 제도가 이제 본격적으로 도입된다고 해요. 그래서 그 과정은 학생이 고등학교 3학년 동안 192학점을 이수하면 이제 졸업을 하게 되는 거죠. 공통 과목은 일단은 성적을 산출한다고 해요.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처럼 상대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학생들마다 다 듣는 과목이 다르고 상대 평가로 넣게 돼버리면 학생들이 당연히 그 인원수가 많은 과목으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. 지금 현재 고등학교가 지금 그렇거든요. 고등학생들이 그래요. 어쨌든 1등급이라는 건 전체 학년에서 4%라는 건데 물리 같은 경우는 특히 뭐 수강자 수가 한 70명 정도? 그러면 1등급은 보통 한 2명, 3명에서 아마 커트가 될 거예요. 그래서 학생들이 안 들을 거예요. 만약에 이 취지가 이제 무색해질 거예요. 그래서 정부에서 발표한 게 그럼 절대평가로 하겠다. 그래서 그러면 지금 진로 선택 과목이죠. 진로 선택 과목이 지금 성취도로 평가가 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A, B, C 똑같아요. 그 다음에 D, E가 있고, 그다음 그 대학교에서는 F라는 학점을 쓰는데 이제 말을 바꿔서 incomplete라는 단어를 쓰는 거죠. 미완성되었다. 그래서 I로 바꿔서 A, B, C, D, E, I라고 이제 학생들의 성적을 매기는 거죠. 또 학점제 같은 경우는요, 정해진 내용은 없고요. 그 다음에 교육부에서 발표한 계획안을 보고 저희가 이제 예상을 하는 거예요. 네, 고교 학점제의 취지는 지금 뭐 코로나가 터지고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세상이 왔어요. 그러다 보니 정부는 학생들이 일찍 진로를 찾아서 그 꿈을 향해 나아가기를 조금 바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로를 빨리 찾아주기 위해서 이 제도를 지금 시행하고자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초등학교 6학년부터 도입이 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초등학생 어머님들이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